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 아가 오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고난과 수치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가 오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이 절부터 시작되는 주님의 방문이 있습니다. 어, 그 시간이 잠들어 있는 늦은 밤입니다. 밖에서는 문을 두드리고 어, 사랑하는 여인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에서는 그 달콤한 잠에 빠져 깨어있지만 쉽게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옷을 입지 않았는데 또 밭을, 발을 깨끗하게 씻었는데 다시 입는 귀찮음과 또 발을 다시 씻어야 되는 그런 것을 생각하는 자기 변명이랄까 핑계랄까 자기 합리화를 통해서 빨리 나가지를 못했습니다. 머뭇거리고 말았죠. 그런데 문틈으로 주님의 손이 자신을 부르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달려갔을 때 주님은 이미 떠나고 난 이후라는 겁니다. 자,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구나. 자, 모든 일에는요, 때가 있습니다. 때. 음? 자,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이 때를 모두에게 주어진 시간, 이걸 이제 헬라적인 개념으로 얘기하면 크로노스라 그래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십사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똑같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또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어, 특별한 시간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카이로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일상적인 늘, 어, 뭐 아침에 일어나고 생활하고 또 밤에 뭐 정리하고 잠을 자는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라면 주님의 이 방문은 일상이 아닙니다. 주님이 밖에서 그 시간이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주님의 이 방문은 늘 있는 시간이 아니란 말이에요. 특별한 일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나에게 온 카이로스, 은혜의 때인데 그 때를 놓치고 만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떤가 하는 거예요. 자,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자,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왜 주님께서 밖에서 나를 부를 때 빨리, 응? 일어나서 주님을 맞이했어야 되는데 내가 무슨 생각을 했지? 내가 정신이 없었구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그를 찾았지만 어, 만나지 못했고 그를 불렀지만 어, 사랑하는 님의 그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었다 하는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집 앞에서 내가 문을 열고 일어난 일을 설명한 거예요. 자, 문을 열고 보니까 사랑하는 님이 이미 떠나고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고리에는 몰약즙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오랜 시간이 된 것이 아니라 바로 떠난 지 얼마 안 되는 그런 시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지금 여자는 자기가 입고 있는 그대로 밖으로 나와서 주님을 지금 찾는 거예요. 금방 찾을 줄 알고 이제 나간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무슨 일이 있습니까? 여기 칠 절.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났다. 자, 어, 뭐 우리도 과거에 통행금지 시간이 있지만 이때에도 이제 그 야밤 몇 시부터는 통행하지 못하는 그런 이제 때인데 지금 자기가 사랑하는 님을 찾겠다고 어, 자다가 일어나서 음? 옷을 하나 걸치고 나왔는데 마치 정상적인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마치 혼이 나가서 정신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음? 자기 사랑하는 님을 찾고 있으니 이 순찰하는 사람들이 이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사람처럼 여기게 된 거죠. 그래서 그를 쳐서 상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은 정신 차리도록 이제 또 이 통행금지에 나오지 말아야 되는 나오는데 지금 자기가 잘못한 걸 몰라요. 음? 왜? 지금 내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 게 지금 이 정신이 에, 혼이 나간 것처럼 됐기 때문에 통행금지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런데 상관하지 않다 보니까 이 순찰된 한 사람들이 이제 그를 어, 상하게 했다. 그런 얘기예요. 자, 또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자, 성을 순찰하는 사람들은 성 안에서 이제 일어난 일이고, 지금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라는 거 보면 이 성 안을 다 돌아다닌 거야. 그러니까 이 여자가, 음? 혹시 여기 있나 저기 있나 하면서 밤새도록 돌아다니고 성문 밖에 나가셨나 해서 성문까지 지금 온 그런 상태예요. 그런데 성문지기들이 뭘 했냐면 나의 겉옷을 벗겨갔다. 음? 자, 여기 이제 겉옷이라고 표현되는 이 말, 이제 원문에 보면 속이 비치는 얇은 옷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일어나서 문을 열고 맞이하기 위해서 걸친 가운인데, 이게 두툼한 어떤 그런 옷이 아니라 그 여자들 안에서 입는 왜 그, 그 뭐라 그럽니까? 하여튼 그렇게 얇은 옷을 걸친 거예요. 금방 문을 열고 맞이하면 되니까. 밖에 나갈 생각을 한 게 아니니까. 그런 얇은 옷을 입고 밖에 나왔는데 지금 어, 이 파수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겉옷이 벗겨졌다. 응? 자, 그 말이 뭡니까? 지금 순찰하는 사람들에게는 폭행을 당했어요. 또 파수하는 사람들에게는 지금 옷을 벗겨졌다는 것은 희롱을 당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주님을 빨리 맞이하지 못한 이 대가로 이 여인은 고난과 수치를 당하게 돼요. 주님에 대한 응답의 그때, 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행해야 될 때가 있고 주님 앞에 반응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 여인이 주님을 찾아온 그때 주님을 맞이하지 못함으로 당하는 이런 고난과 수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자, 이 칠 절에 있는 이 고난과 수치는 오늘 나 자신과 우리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응? 주님을 아멘하고 순종하고 응답하고 따라가지 못함으로써 내가 당하는 고난과 모욕과 수치와 아픔과 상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주님을 만나면 이것이 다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겠습니다만은, 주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 주님을 찾고 있는 그 동안 내가 당해야 될 고난과 수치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고 힘들게 주님을 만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음? 빨리 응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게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더디 반응할 때 고난이 더 길어진다는 걸 알아야 돼요. 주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어떤 때와 또 정도와 그 깊이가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응답하면 숙제를 빨리 끝낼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을 때 여기 이 여인이 주님을 문 열고 금방 만날 줄 알았지 자기가 성안을 돌면서 순찰대를 만날 걸 생각했습니까? 성문까지 가서 어? 파수꾼을 만날 걸 생각했습니까? 그런 생각은 못했단 말이에요. 생각하지 못했던 예기치 못한 그런 상처와 아픔과 고난이, 수치와 모욕이 자기에게 찾아온 거예요. 자, 그럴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겠어요. 자, 여기 지금 칠 절에 나오고 있는 음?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나의 겉옷을 벗겨 가져갔다. 자, 이 지금 말씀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 길에서 있었던 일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로마 병사로부터 주님이 구타를 당하시고, 그리고 주님이 걸치신 그 옷까지 병사들이 벗겨 누가 가져갈 거냐? 응? 제비뽑기를 다 했단 말이죠. 지금 이 여인이 당하는 이 고초와 고난은 자기 자신이 당하는 거지만 이 야밤에, 예? 그리고 마치 남자를 홀리려고 그렇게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그렇게 얇은 옷을 입고 돌아다니니까 이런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 있지만, 우리 예수님이 폭행을 당하고 구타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옷이 벗겨지는 건 주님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들의 이런 무지몽매한 수치와 어리석음 때문에 주님이 그것을 다 담당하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칠 절에 있는 말씀은 신부의 고난과 수치이기도 하지만 신랑이 신부를 위한 고난과 수치이기도 한 거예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눈 해서 같은 폭력을 쓰는 방법이 아니라 그것을 주님이 다 끌어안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줌으로써 우리의 모든 수치와 모욕과 아픔과 상처와 고난과 질병으로부터 주님이 우리를 대속하시고 구속하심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잘못을 누구로부터 받았고 아픔을 받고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을 복수해 주는 게 치유가 아니에요. 남이 욕하니까 똑같이 욕하는 게 음, 속이 시원한 복수가 아니에요. 통쾌한 복수가 아니에요. 진짜 복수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주님의 그 사랑이 성숙한 복수인 겁니다. 우리들은 그런 주님의 놀라운 복수법, 음? 사랑의 복수법을 우리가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해코지하고 모함하고 손가락질하고 조롱할지라도 똑같이 맞대응하면 안 돼요. 왜? 우리는 주님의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니까. 그 속에서 이미 내 과거의 모든 아픔과 상처와 조롱과 모욕이 다 씻어진 거예요. 더 이상 생각하지 마세요. 주님의 십자가를 통과한 여러분들은 과거가 없는 사람이야. 과거의 사람이 아니라 과거가 없는 사람이야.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됐으니까. 그리고 주님만을 생각하세요. 주님의 이 뜨거운 사랑 가운데 빚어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품과 언어와 삶이 달라지는 놀라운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에게 또 찾아오는 고난과 수치가 있어도 이제 그것에 대해서 과거처럼 연연하거나 상처로 묶여서 한 발도 앞으로 가지 못하는 그런 우울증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열등감에 속해 있을 수가, 속해 있을 필요가 없어요. 패배의식에 쩔어 있을 필요도 없고요. 주님이 여러분을 바라보는 마음과 주님이 여러분을 생각하는 그 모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님을 알지 못하고 내가 주님과 원수 되었을 때, 내가 죄 많은 죄인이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느니라. 나는 이제 그분의 신부로, 그분을 사랑하는 이제 자녀로, 제자로, 친구로 거듭나서 이제 더 이상 주님이 나를 찾아오셨을 때 그대로 머뭇거리지 않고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믿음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주님과 함께라는 어, 이 말씀을 하니까 생각이 나요. 제가 모든 것을 다 잃게 되고 어, 이제 청계산에 들어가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그전에는 제 생각대로 목회를 하고 또 제 뜻대로 살아갔지만 이제 주님께서 저에게 또 다른 생을 주시고 사역의 길을 맡겨주시면 제가 마치 예루살렘 성에 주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던 것처럼 제가 그 나귀 새끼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나귀 새끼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타고 계신 주님이 가자고 하면 가는 동물이 나귀 새끼죠. 제가 그렇게 주님을 모시고 태우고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먹지 않겠습니다. 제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원하고 바라는 것을 제가 행하겠습니다. 그 즐거움과 기쁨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그런 기도를 드린 생각이 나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삶이 있지만 그 삶이 여러분 거라고 생각하면 이 신부가 고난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이런 연속선상에 계속 놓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이 주님의 삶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고백과 또 그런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로는 순종하고 따른다고 하지만 우리의 몸은 세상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나의 뜻과 나의 생각에 익숙해져 있어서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몸이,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말이 먼저 튀어나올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제 주님 십자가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과거에 내 자신 죽었습니다. 나의 생각도 나의 뜻도 나의 의지도 나의 그런 습관까지도 하나님 십자가에서 다 죽게 하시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 주님 거듭나서 우리 주님의 성품과 뜻과 마음을 받고 주님과 참 동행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한 걸음 한 걸음 나귀 새끼 주님을 태워서 주님 원하시는 곳에 간 것처럼 주님을 모시는, 주님을 모시고 가는 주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참된 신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가 우리 주님은 머리라고 고백하고 말은 하지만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목양을 하고 또 목회를 하고 또 교회가 흘러가는 그런 모습들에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을 갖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우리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 주님께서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목회자인 저 자신과 또 우리 당회원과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신을 차리고 그 말씀의 중심을 삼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만이 이 교회와 또 성도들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고 완성되고 성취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이 중에도 지금 여전히 고난과 수치 가운데 있습니까? 아픔과 상처 가운데 있습니까? 주님, 십자가를 통하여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당하는 수치와 모욕을 우리 주님이 당하셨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승리하고 주님 이기는 믿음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나의 아픔과 상처 가운데 주님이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듭나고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 가운데, 나의 손자 손녀 가운데, 주님 나의 일터 가운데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아픔과 상처와 모든 질병들을 담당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